오늘은 대운이 오는 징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뭐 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제가 운에 대해서 연구한 건 아니지만, 어, 제 인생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어, 운이 상승 곡선이 있을 때가 있고 또 운이 하강 곡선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제 친구들 봐도 그렇고요. 또 책을 읽어봐도, 어, 사람들은 대운이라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많은 책을 읽고 또 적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저 나름대로 깨달은 바를 오늘은 한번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여러분과 한번 얘기를 한번 이렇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정주영 전 현대회장께서도 뭐라고 했느냐면은, 폭설이 계속 내릴 때는 눈을 치우지 말고 그냥 기다렸다가 폭설이 완전히 내린 다음에 치워라, 이렇게 얘기한 것을 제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운이 하강 곡선으로 내리 치다, 치사다서 내릴 때는, 내려갈 때는 무슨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운이 상승 곡선에 만났을 때 새로운 일은 도전하는 것이 좋겠다, 아닌, 이런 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직간접 경험에 의해서 터득한 대운이 오는 징조에 대하여 한 세 가지로 나눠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첫째는 대운이 올 때는 좀 환경이 바뀌는 것 같아요. 직장을 이직하게 된다든지, 또 업종을 바꾸게 된다든지, 아니면 최악의 경우 뭐 실패를 완전히 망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업종을 바꾼다든지 환경을 바꾸게 된다든지, 이렇게 아무튼 환경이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에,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대운을, 대운의 기운을 받아서 성공하려면은 어쨌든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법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방법도 다르고 시스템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게 해야 다른 결과물이 산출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같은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시스템에 의해서, 어, 한다면은 똑같은 결, 결과물이 산출되겠죠. 그러니까 먼저 변화의 기운이 있을 때는 그 환경, 새로운 환경으로 바꿔서 거기서 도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제 경험에 의하면은 그 만나는 사람이 바뀌더라고요.
지금까지 만나는 사람이 뭐 고만고만하고 또 부정적인 그런 사람이었다면은 좀 큰 꿈을 가진 사람이랄지, 아니면 그 꿈을 갖고 자신 있게 도전한다든지, 아니면은 긍정 마인드를 가졌다든지, 아무튼 나에게 더 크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로 내 주변 사람들이 바뀌더라 이겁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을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좋은 선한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으로부터 좋은 영향력을 받게 되어서 또 내 인생도 변할 확률이 많지 않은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크게 성공한 그 정치인들 보면은 큰 정치인 밑에서 보좌관이나 비서관 역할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것은 큰 정치인으로부터 뭔가 영향을 받고 그를 만나서 그로부터 뭔가 정치를 배우고 살아가는 걸 배우고 뭔가를 배웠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그로부터 영향을 받게 돼 있기 때문에 사람이 먼저 대운이 오기 전에는 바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 현실이 아무리 아무래도 그 자신감이 생길 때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공무원에서 또 민간단체 씨이오로, 강사로, 또 정치인으로 변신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 힘든 상황이 있을 때마다 어디서 그렇게 자신감이 생기는지 아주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봤습니다. 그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일에 도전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감과 용기가 없다면은 절대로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신감이 이렇게 생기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런 뭐 미신적인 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사람이 살다 보면은 운의 상승 시기가 있고 하강 시기가 있는데, 이왕이면은 상승 시기에 뭔가 도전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면은 그런 시기가 자기가 감이 도저히 안 온다면은 역발상으로 대운을 자기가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가져요. 역발상으로 아까 제가 얘기한 세 가지를, 세 가지 상황을 자신이 만드는 거죠. 첫째, 자기의 환경을 확, 확 바꿔보고, 두 번째는 지금까지 만나는 사람보다 다른 사람, 색다른 사람, 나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큰 사람들을 자기가 좀 만나보고, 그리고 그 모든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면은 대운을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또 좋은 운 만드시고 조금이라도 여러분에게 보탬이 됐다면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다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